오늘도 새벽에 나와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응답의 하나님 꼭 만나고 돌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저는 읽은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이 땅의 소망 교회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면서 가장 가치 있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어떤 것이 있으십니까? 방문객이라고 하는 제목의 정현종 선생님의 식구에는 이런 문구가 실려 있습니다. 사람이 온다는 건 사실은 어마어마한 일이다. 그는 그의 과거와 현재와 그리고 그의 미래와 함께 오기 때문이다. 한 사람의 일생이 오기 때문이다. 부서지기 쉬운, 그래서 부러지기도 했을 마음이 오는 것이다. 꼭 아멘을 해야 할 것 같은 식구인데요. 참 공감이 많이 되는 글입니다. 어떠한 의미에서 한 사람은 한 세상이라는 것 우리가 살면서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백 명에게 어떤 의견을 물었을 때 백 가지 의견이 나온다, 백 가지 생각이 나온다는 말이 있듯이 우리는 각자가 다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가치를 모두 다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심지어 한 이불을 덮고 자는 부부도 한 침대에 누워있지만 다른 꿈을 꾼다 하여 동상이몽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만큼 우리가 한 마음, 한 가치, 한 세계관으로 공동체를 꾸리며 살아간다는 것은 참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것은 아마도 정현종 선생님의 식구처럼 한 사람과 함께한다는 것이 그의 과거와 현재, 미래, 그리고 그의 전 존재와 함께한다는 의미가 되기 때문일 것입니다. 다윗은 이제 예루살렘으로 환궁을 시작했습니다. 요단 동편에 있던 마하나임이라고 하는 지역에서 출발하여 요단강을 건너 길갈을 지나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코스입니다. 그런데 요단강을 건너기 직전, 본문에는 건넌 후라고도 우리가 짐작하게 되는데 직후에 세 사람을 다윗이 만나게 됩니다. 다윗 앞에, 다윗 앞에 나온 세 사람을 다윗이 만나게 된 것이죠. 어, 그 첫 번째 인물이 베냐민 사람 시므이라고 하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성경 속에서 기회주의자를 대표하는 인물이라 할 수 있는데요. 그는 언제든지 간에 붙었다 쓸개에 붙었다 할 수 있는 그런 아주 교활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시므이 하면 이미 우리가 살펴보았지만 사무엘하 십육 장의 사건을 언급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다윗이 압살롬의 쿠데타가 시작됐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측근들도 온 나라 백성들도 이미 압살롬 편에 서게 되었다는 사실을 너무 뒤늦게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는 당대 최고의 지략가라 할 수 있는 아히도벨도 압살롬 편에 서게 되었다는 사실을 다윗이 알게 되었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다윗은 억장이 무너지는 심정이었을 것입니다. 이런 설상가상의 참 어려운 상황 속에서 만났던 인물이 시므이였습니다. 그는 울면서 머리를 가린 채 맨발로 예루살렘 궁을 겨우 빠져나와서 도망치고 있는 다윗과 그 일행들을 향해 돌을 집어던졌습니다. 돌을 세차게 집어던지면서 저주하기를 너의 나라를 하나님께서 압살롬에게 넘겼다. 이 모든 일은 다 네가 자초한 일이다 라고 말하며 다윗을 조롱하고 저주했습니다. 만약에 제가 다윗이었다면 아무리 다시 생각해봐도 시므이에게 쫓아갔을 것 같아요. 네가 죽든지 내가 죽든지 사생결단을 내렸겠지만 다윗은 이마저도 하나님의 뜻이구나 라고 생각하며 피신하는 데 전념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압살롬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상황이 이제 역전되기 시작했습니다. 시므이는 다윗과 그의 일행들이 요단강을 잘 건너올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다른 사람들보다 제일 먼저 빠르게 베냐민 장정 천 명과 함께 다윗을 마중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마하나임에서 이제 돌아가는 거잖아요. 요단강을 건너야 되는데 이 요단강을 잘 건널 수 있도록 한참 돌 던지면서 욕하던 시므이가 베냐민 사람 천 명과 함께 그 요단강 도하를 돕기 위해 지금 마중을 누구보다 먼저 나왔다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빠른 태세 전환입니까? 시므이가 혼자 나오지 않고 천 명의 장정과 함께 나왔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당신이 지금 나를 용서하면 베냐민 지파를 손에 넣게 될 것이라는 정치적인 제안이 그 안에 깔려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옛날 당신을 조롱하며 저주했던 그 패역한 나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그 앞에 무릎을 꿇고 엎드려 지금 용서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돌을 던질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상황 좀 바뀌었다고 용서를 구하고 있다는 것이 우리 인간의 눈에 봤을 땐 얼마나 참 가증스러운 일입니까? 정치 구단인 다윗이 이러한 시므이의 속셈을 몰랐을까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다 알고 있었습니다. 곁에 있었던 다윗의 장수 아비새는 돌을 한참 맞을 때도 그랬지만 지금 십구 장에서 이 상황이 역전되고 요단강 도하를 돕기 위해 나온 이 시므이를 진짜 이번에는 죽여야 할 때라고 다윗을 종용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번에도 시므이를 죽이지 않았습니다. 그의 속셈을 모를 리 없었고 그에게 돌을 맞으며 비참하게 예루살렘 궁을 빠져나가던 그날의 아픈 기억을 단 일 초도 잊은 적이 없었지만 그는 시므이를 용서하였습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나온 베냐민 지파를 받아주었습니다. 다윗에게는 이들을 죽이고 지금 치리하는 것보다 더 숭고하고 지켜야 될 중요한 원대한 가치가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신앙 공동체의 연합, 신앙 공동체의 하나됨, 이것을 다윗이 지켜가야 할 막중한 책임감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다윗이 지금 베냐민 지파를 받아준 이 사건을 시작으로 해서 베냐민 지파는 유다 지파 안으로 서서히 흡수가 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훗날 솔로몬 이후에 나라가 남북으로 갈라지지 않습니까? 그때 갈라진 것은 사실은 유다 지파와 나머지 열한 개 지파가 아니고 베냐민 지파를 흡수한 유다 지파와 나머지 열 개 지파가 남북으로 갈라지게 되는 결과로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모두 이 순간, 바로 지금 이 순간 시므이를 용납하고 베냐민 지파를 감싸 안기 시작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만큼 다윗은 남다른 그릇을 가진 영적 지도자였습니다. 다윗이 돌아오는 길에 만난 두 번째 사람은 사울의 손자 므비보셋이었습니다. 사무엘하 십육 장에서 그렇게 도망치는 다윗이 시므이를 만나고 또 그와 함께 만났던 사람이 이 므비보셋의 종 시바라고 하는 인물이었습니다. 시바는, 시바는 도망치듯이 예루살렘을 떠나고 있는 다윗 앞에 나귀를 데려왔습니다. 도망치는 거 돕겠다는 거죠. 그리고 다양한 먹거리도 제공했습니다. 지금 함께하고 있는 일행들 먹을 것까지 시바가 제공한 것이죠. 그러나 이러한 시바의 호의는 모두 숨겨진 의도가 깔려 있었던 계산된 행동이었습니다. 다윗은 갑작스러운 이 시바의 등장과 그가 베푼 호의에 대해서 이유를 묻자 왜 이렇게 나에게 갑자기 나귀를 가지고 오고 나에게 먹을 것을 가지고 왔느냐.
기다렸다는 듯이 시바는 자신이 섬기고 있는 주인 므비보셋을 모함하면서 다윗과 므비보셋의 사이를 이간질하였습니다. 그리고 므비보셋의 재산을, 자신의 주인의 재산을 전부 자신이 가질 수 있는, 강탈할 수 있는 자격을 다윗으로부터 얻게 되었습니다. 시바는 돈에 눈이 멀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탐욕주의자를 대표하는 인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윗은 그렇게 므비보셋에 대한 오해와 악감정을 가지고 오늘 본문 사무엘하 십구 장 그가 다시 돌아오는 길에 므비보셋을 재회하게 된 것입니다. 시바에 의해 이간질을 당했던 다윗은 므비보셋에게 좋은 마음이 있을 수가 없었겠죠. 왜 그때 너는 나와 함께 도망가지 않았느냐? 왜 나와 함께하지 않았느냐? 므비보셋에게 추궁하듯이 물었습니다. 므비보셋은 이제 답변을 하는 것이죠. 나는 장애를 가진 채로 왕께, 왕과 함께 갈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시바가 왕께 이야기했던 그 모함의 전말을 소상하게 밝혔습니다. 다윗은 아마 이때 므비보셋의 눈을 쳐다보고 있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사랑하는 친구 요나단의 아들, 그리고 평소 극진하게 호의를 베풀어 주었던 이 므비보셋이, 므비보셋의 그 진심을 듣고 싶었기 때문이었겠죠. 다윗은 므비보셋이 설명하는 그 자초지종을 다 설명을 다 듣고 나서야 어느 정도 오해를 해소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시바에게 전부 주겠다고 약속했던 주인의 재산을 전부가 아니라 절반으로 딱 나눠서 갖도록 처분하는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만난 사람은 오늘 본문에 나오지 않습니다. 내일 새벽에 나올 것이기 때문에 내일 살펴보겠지만 바르실래라고 하는 인물을 다윗이 또 만나게 됩니다. 이와 관련해서는 내일 새벽에 은혜를 나누는 걸로 하고, 저는 오늘 다윗이 만난 이 두 사람에 대한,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을 정리하는 것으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사람이 이 세상에서 문제가 없는 깨끗한 교회를 찾아다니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목사님을 찾아가서 이렇게 물어봤어요. 목사님, 세상에 문제 없는 교회는 어디에 있을까요? 목사님이 대답했습니다. 성도님, 만일 그런 교회를 찾았다면 절대로 그 교회를 찾아가지 마십시오 라고 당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고 다시 여쭈었더니, 당신이 그 교회에 들어가는 순간부터 그 교회는 당신 때문에 문제가 생길 거라고, 그런 교회를 찾았다면 절대 찾아가지 말라고 당부했다는 웃지 못할 이야기가 있습니다.
세상에 문제없는 교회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교회는 죄인들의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는, 신앙 공동체는 특별합니다. 교회 안에는 다양한 의도와 목적을 가지고 수많은 세상이 모여 있습니다. 교회를 찾는 사람들은 복음을 듣고 또 교회를 소개받고 신앙생활을 시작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그 중에서는 아, 나는 조금 더 폭넓은 인간관계를 갖기 원해 라고 하는 의도를 가지고 교회에 찾아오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이는 현재 진행하고 있는 자신의 사업을 더 흥왕하게 하기 위해서 이 사업적인 유익을 좀 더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있지는 않을까라는 자기 만족과 유익을 위해 찾는 이들도 있습니다. 또 어떤 이는 꿈꾸던 안락한 삶, 평화로운 삶이 혹시 교회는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교회를 찾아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그 중에는 구원의 감격 속에 성장과 성숙을 경험하는 성도들도 많이 있지만, 여전히 물 위에 떠 있는 기름처럼 신앙 공동체 안에 잘 섞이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시므이와 같이 교활한 기회주의자들도 있고, 이간질을 탁월하게 잘하는 사람들도 교회 안에 있고, 시바와 같이 돈밖에 모르는 탐욕주의자들도 우리는 아주 가끔 만나게 됩니다. 그때 우리는 오늘의 다윗을 기억해야 합니다. 무조건 수용하자, 무조건 관용하자, 무조건 품어주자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기회주의자들도 탐욕주의자들도 이간질에 능한 사람들도 예수님을 제대로 만날 기회를 얻을 수 있는 곳은 마트 가서 얻겠습니까? 놀이터 가서 얻겠습니까? 학교 가서 배우겠습니까? 기회주의자들도 탐욕주의자들도 예수님을 제대로 만날 수 있는 곳은 이 땅에 오직 교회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이 땅의 소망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못난 인격도 모난 성품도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그런 계단을 오르내리는 과정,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다듬어지고 변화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의 입구는 활짝 열어놓고 뒷문은 굳게 확실하게 걸어 잠궈서 어떻게든 교회 안에서 지지고 볶든지 삶아지든지 구워지든지 예수님을 만나 그 한 인생이 변화되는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이 땅에 남겨진 교회의 사명, 특별히 우리 강남중앙침례교회에게 주신 또 하나의 중요한 사명이 아닐까 저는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과 같이 성도들을 품에 안고 변화시켜 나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결단하는 이 새벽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도 연약하고 부족한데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 참 많은 영혼들을 보내주시고 맡겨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많은 교회들이 있지만 우리 강남중앙침례교회를 사용하셔서 영혼을 품을 수 있는 넓은 그릇 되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문을 좀 더 넓게 열어놓고 문턱을 좀 더 낮추고 이 사람도 저 사람도 여기가 부족한 사람도 저기가 좀 부족하고 모자란 사람들도 언제든지 우리 교회를 마음껏 찾아와서 이 안에서 예수님 만나고 변화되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복되고 은혜로운 역사 꼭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가 다윗과 같이 그들을 품에 안고 변화시켜 나가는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넉넉하게 채우시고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여러분들 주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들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 가지고 주의 이름을 한번 크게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